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김소영입니다. 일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장마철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십팔 일부터 북태평양 고기압이 점차 확장함에 따라 장마전선이 북상하여 십구 일과 이십 일에는 제주도 부근 해상까지, 이십일 일에는 중부지방에 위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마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기상청 장마백서에 의하면 장마란 남쪽 열대성 기단인 북태평양 고기압과 북쪽 한대성 기단인 오호츠크해 고기압 사이에 형성된 정체전선, 즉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여름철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리는 강수 시기를 말하는데요. 장마는 대략 유월 하순에 시작하여 약 한 달 정도 지속됩니다. 마른 장마라 하여 장마 기간에 강수량이 많지 않은 해도 더러 있지만 여름철 강수량의 반 이상이 이 시기에 집중됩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많은 강수가 내리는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장마전선이 잘 형성된 위성 영상입니다. 중국에 위치한 열저기압과 북태평양 고기압 사이에 풍속 이십오 노트 이상의 남서풍, 즉 하층 제트가 형성되어 많은 양의 수증기가 한반도로 유입되고 대기 상층의 티베트 고기압은 대륙에서 건조한 공기를 장마전선 쪽으로 이동시키고 북쪽에 위치한 상층 저기압 한랭한 공기를 하층으로 유입시키면 따뜻하고 습한 공기와 찬 공기가 만나 연직 대기 불안정을 강화시켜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게 됩니다. 그럼 일기도를 통해 장마전선의 위치를 어떻게 예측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대기 하층의 상당 온이와 대기 상층의 고도를 나타낸 영상인데요. 여기서 상당 온이는 수증기 양을 나타내는 척도로 값이 높을수록 수증기를 많이 함유한 공기입니다. 또한 북태평양 고기압 범위를 나타내는 척도로 대기 상층의 오팔팔공 지피엠선을 이용하는데 상당 온이와 함께 장마전선의 위치를 분석하는 데 많이 활용합니다. 이 선이 오팔팔공 지피엠선인데 점차 북상하여 북쪽으로 확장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와 함께 고상당 온이선도 같이 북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마전선도 북상하게 됩니다. 장마 전망입니다. 십오 일 현재 장마전선은 동중국 해상에서 일본 남쪽으로 동서로 위치하고 있으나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함에 따라 장마전선이 북상하여 십구 일에 제주도 부근 해상까지 북상하면서 제주도와 전라남북도, 경상남도에, 이십 일에는 그 밖의 남부지방에, 이십일 일에는 장마전선이 중부지방까지 북상하면서 중부지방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위치와 강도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발달 정도에 따라 매우 유동적이므로 최신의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장마철에는 단시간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홍수나 산사태, 침수 피해를 입지 않도록 호우 대비 행동 요령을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 날씨 해설의 김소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